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즐거우셨나요? 자, 오늘 오 일차, 오 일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십. 자, 오늘 오 일차 하겠습니다. 오 일차는 사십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입니다. 자, 사십일 번 나쁘다. 이 코 앞에서 스치면 돼요. 나쁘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짜다. 짜다는 이렇게 옆으로. 짜다. 괜찮다는 이렇게, 어, 쳐주지만 짜다는 그냥 대고 있는 거예요. 짜다. 괜찮다. 하다. 두. 하다. 만들다는 이렇게 만들다. 둥땅 둥땅 망치로. 수고하셨습니다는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사십칠 번 잘 했어. 이게 하다인데 이게 애였죠. 그래서 했다. 잘 했어. 정말, 리얼리? 정말. 맞다도 이거예요. 맞다, 예, 정말. 아니요. 예, 아니요. 맞다, 정말. 아, 틀리다는 이렇게 띠용. 눈 옆에서 띠용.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쁘다? 음, 코 앞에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짜다. 음, 짜다. 하다. 두. 만들다. 둥땅 둥땅. 수고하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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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맞다. 틀리다. 오케이. 우리 그동안 오십 개 배웠으니까 오십 개 랜덤으로 섞어볼게요. 자, 여기 해볼까요? 음, 우리는 헤어집니다. 우리는 헤어집니다. 기쁘다. 기쁘다. 누구를 만납니까? 누구를 만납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제 이름은 홍길동입니다. 제 이름은 길동입니다. 무엇을, what, 왜, why, 우리, 만들다, 맞다? 음, 맞아. 네 말이 맞아. 누가, 누가, 음. 누가 오늘 너를 불렀어? 어, 누가 오늘 너를 부르다, 불렀어? 어, 괜찮아. 음. 오늘 힘들지만 괜찮아. 오늘 힘들다. 예, 코피 쏟는 거 힘들어서. 힘들지만 괜찮아요. 오늘 힘들지만 괜찮아요. 스스로, 스스로, 스스로. 좋아, 좋아. 네가 정말 좋아. 네가 정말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고마워. 자, 몰라, 몰라. 오늘 뭐 해야 할지 모르겠어. 어, 오늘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맞아. 음. 스스로, 스스로. 제 이름은 이동희입니다. 제 이름은 이동희입니다. 저는 깐디쌤입니다. 저는 깐, 디, 쌤, 선생님, 쌤입니다. 만나다, 만나다. 오늘 뭐, 너를 만나게 되어 너무 기쁘다. 오늘 너를 만나게 되어 너무 기쁘다. 감사합니다. 도무지 모르겠어. 음, 도무지 모르겠어. 어, 그 과학 문제는 도무지 모르겠어. 그 과학, 과학, 사물의 이치, 과학 문제. 다 펴, 펴서 하면 숙제. 미음에서 이렇게 하면 문제. 문제가 미음으로 시작하죠. 문제. 그 과학 문제 너무 힘들어. 어, 또는 너무 어려워. 어려워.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잘했어. 잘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헤어지다. 떠나다는 어떻게 했죠? 떠나다. 그 사람이 떠나서 나 지금 너무 슬퍼. 그 사람이 떠나서 뭐뭐 하기 때문에 떠나서 나 지금, 이건 오늘, 이건 지금 너무 슬퍼. 눈물. 슬퍼. 슬프다. 즐겁다. 즐겁다. 여러분, 여러분, 뭐뭐입니다. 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정말, 알아, 알아. 네 마음 다 알아. 네 마음 다 알아. 네 마음 다 알아. 괜찮아. 어. 자, 만나다, 만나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음, 이게 쌍디귿인데 또가 쌍디귿이죠. 그래서 또 만나요. 안녕.